육아휴가? 아, 이거 나왔단 말이야?
Buma Shmisne? Oh, Chori. Oh, soybean.
얘가 어디로 이사를 왔을까? 아까 이사를 환영한다고 떴거든요? 제가 어디로 이사를 갔을까?
Ah, Neeb. Neeb! Yipsy. Oh, Bellavoy.
제 집 어딘지 아시는 분? 미코 집. 미코 집으로 가고 싶어. 미코는 어디 살까? 이런 별수 없지. 일로 놀러가는 수밖에. 아, 그리고 저 여자애가 특급 스타래요, 님들.
Oh.
지금 알았어. 야, 특급 스타였는데 내가 그런 짓 한 거야. 미코? 미코. 맞다.
Kluba, oh?
Oh.
<laughs>
Ooh. Ooh.
Whoa, Chris.
Lurvy.
Grija. Renka.
Ooh.
Oh, Dravoy. Whoa, Yonk. Saru.
<laughs>
Mirabu.
Oh.
Rijarao.
게임 삭제해야겠다. 이거 너무 정서에 안 좋은 게임이야. 이거 심지어 이거 혹시라도 5가 나온다면은 절대로 국내에 출시해서는 안 돼요. 이거 애들 정서에 너무 안 좋아. 19세도 아니고 이거 12세인가 15세인데 아이들 정서에 너무 비정상적으로 자유롭고요. 진짜 미국에서는 이렇게 삽니까?
랑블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게임 탓하지마라.
아, 제가 플레이가 뭐, 제가 뭐 문제 있었습니까?
플레이어가 문제인 거 같아요.
아, 우리 누나도 되게 재밌게 하던데 집 짓고 막. 나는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인생을 살았죠? 아, 내 심이랑 저기 나왔던 심이 너무 불쌍했어. 아, 너무 자유도가 이상하게 높은 거 아니에요? 아, 그리고 저도 아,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나는 만난 지 이틀 된 애가 출산 임박이란 게 난 너무 충격이었고요. 근데 심지어 <laughs> 너무 충격받았어. 이 게임 하면서. 너무 충격적인데? 오, 이거는, 오, 내 자신이 너무 더러웠어. 유튜브 못 올리지, 이거. 이거 유튜브 올리면은 좆되지 않을까?
막연한 그 기다림들이 날 기다리고 있죠. 당신의 흔적을 찾아 기적을 만들어내리라. 새들은 알고 있을까? 그리운 당신의 목소리 떠나지 않는 메아리 되어 내 맘을 비추는 봄의 빛. 이 계절을 흘려보내네. 봄이여 내게로 오라. Yeah, 봄이여 오라. Yeah, 봄이여.